창원 첫 끼.
커튼? 아, 더워가지고 커튼을 못 열겠어. 따라라라라.
보이지 않아.
화면이 나 안 보여. 뭐 찍는지 모르겠어.
와, 그래.
아, 오늘 정말 덥다.
아,
좋은데이가 인사하고 있어. Hi.
사람이?
너무 더우시겠다.
풍선 인형인가.
이 스타벅스에서 배달해주는 건가 봐. 아니, 여기 위에 스타벅스 좌석이 있더라고요.
거리가 꽤 멀긴 해. 아, 여기 다 그러네. 좌석이나 깜깜해.
응. 2층 살짝 구경해보고 내려와서 자리로 가봅시다. 아, 여기서 이제 좀 어떻게 관리하라는 건가?
멀리 찍는 거.
선글라스 끼고 찍어야겠다. 이게 뭐지? 민트 맞나 이거? <laughs> 프리미엄석.
어우, 어두워.
화면이 이렇게 있고. 시야가 너무 좋긴 하다.
응?
시야가 되게 좋긴 하네요.
이용조 아니야?
자리가 없어요, 선생님. 여긴 뭐지? 아, 여기 주차장이네. 그럼 선수들 막 출근하는 것도 볼 수 있는 건가?
여기서.
아니, 샌디에고 거기 갔을 때는 이런 라운지가 옆에 배팅장이 있는 거예요.
응,
실내 배팅장.
응.
그래서 선수들 실내 배팅하는 걸 볼 수 있게 해놓은 거였어.
어, 완전 부담스럽. 되게 찍었었는데.
더워.
응, 응, 응. 막 못 부르고.
오. 배달해주는 스벅.
아, 얘를 안 늘리게 하고 싶어요.
맞아, 맞아. 나오자마자 그래. 끝났네. 이제 기대한 선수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laughs> 저기 파스. 있네, 얘는. 아, 오늘 너무 더울 것 같은데.
디저트 먹으러. 귀여워. 진짜 달아 보인다.
아니, 원래 있는 그건 거죠.
바이. 갑시다. 이렇게 먹는 건가 봐.
반디 쿠키.
너무 귀엽다.
홀더해요.
야! 맛있겠다.
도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이 좀 크게 1, 2, 3 네, 해줬으면 좋겠네요. 들어줄 거예요. 준비하시죠.
와! 아니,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졌지 않아요? 뭐야?
생각보다 여기까지 다 닿네.
뭐야? 너무 많이 졌잖아. 켈리 시음에.
아, 여러분 찍으세요.
체크.
예, 내가 이겼다. <laughs> 야구는 졌지만 농구는 내가 이겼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